아, 나 그냥 취해서 하는 줄 알았지.
제가 최근에 은주한테 혼난 적이 있는데.
놀란 햄스터 짤 아세요? 그렇죠.
앞으로 날 긁으면 어.
아, 그러면은, 그럼 이거 얘기해보자. 그러면, 어, 내가 긁히면 이걸 최대한 안 드러내기 위해서 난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음.
아니면은 드러내는 거는 상관없는데 약간 좀 어떻게 좀 약간 유도리 있게 넘어가려고 하나.
음.
왜냐면 긁히는 게 화나면은 상관없는, 화나는 거면 당연히 표현을 해야 되지만 긁히는 건 약간 표현하기 애매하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유도리 있게 잘 넘기나.
음.
아, 이거 중요한 것 같아.
아, 중요하지.
어.
제이님 그런 거 잘 하세요?
저는 어 근데 제가 제가 나중에 회사에서 이 반응을 보였다고 다 긁힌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래, 이게 좀 걱정되긴 해.
어, 그러니까 그냥 하는 반응인데 긁혔다고 생각할까 봐 좀 걱정되긴 하는데, 근데 긁혔을 때 하는 거는 그냥 웃어요. 어, 어.
음. 근데 해맑게? 아니면 좀
아, 그러니까 아, 어이없다는 듯이.
그냥 미친 듯이 웃어봐.
아.
아니, 아니요. 야, 아, 어이없다는 듯이 웃어요. 어이없다는 듯이.
아, 근데 다 그, 그 웃음 본 적 있는 것 같아.
어, 어, 약간, 약간, 약간 이렇게 웃는 거.
맞아. 약간 저런 각도로.
어, 어, 맞아. 딱 이런 각도로 제가 웃어요. 음.
관찰을 되게 열심히 하시네요.
음, 음.
네, 전 데이터를 항상 쌓아놔야 나중에. 네. 아무튼.
어, 그거거나, 어, 그거거나 아니면은 약간, 약간 조용한 분위기에서는 약간 그렇게 하고요.
음.
약간 시끄러운 분위기나 장난치는 분위기인데 내가 긁혔어. 그러면은 아, 뭐라는 교 이래요.
네? <laughs>
<laughs> 뭐라는 교 이래요. 근데,
오.
오, 근데 뭐, 어.
근데 뭐라는 거야랑 좀 달라요. 어, 아, 뭐라는 거야.
음.
약간 이거는 그냥 진짜 뭐라는 거야고요.
<laughs>
<laughs> 아, 네. 약간 뭔가 뭐라는지 다 알아들었는데 내가 긁혀서 그러면 아, 뭐라는 교 약간 이렇게 해요.
음, 음.
어. 아니 약간
어, 근데
음.
음.
되게 귀여운 반응인데?
아, 왜냐면 유도리 있게 넘겨야 되니까. 근데
음.
음.
이게 약간 요즘 티가 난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요즘 현수님을 보면서 좀 배우려고 어, 해요.
아, 그 티 안 나는데?
음.
티 안 나요?
어.
현수님만 못 느끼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어. 나 아예 그 말 한 거 기억이 안 나. <laughs> 그 반응이.
어, 어. 근데 뭐라는 교는 회사에서 잘 안 해요. 뭐, 회사에서는 보통 웃고
음.
음.
말고 친한 사이다 그러면은 가끔 쓰죠.
네.
어, 가끔 써요.
음.
회식 때 꽤 많이 하는데?
아, 그래요?
어, 회식 때 꽤 많이 하죠.
아, 다들.
무슨 Easter egg처럼 막 뭐라는겨?
아, 맞아, 맞아.
뭐라는겨? <laughs>
아, 나 그냥 취해서 하는 줄 알았지.
아, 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내가 내가 여러 번 여러 번 말하는데 이 말을 썼다고
취했나?
어.
긁히는 게 아니라
어.
아, 아, 아.
긁혔을 때도 이 반응 쓰고 다른 거일 때도 이 반응 쓰고 하는데.
음. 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현수님 얘기해 주세요. 제가 좀 많이 배우려고 하니까.
아, 저요?
궁금하다.
네, 네.
저는 근데 한, <laughs> 저, 저의 문제점인데 뭔가 어떤 분위기에서든 계속 이 분위기를 띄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이 뭔가 이 압박감이 들어도 <laughs>
<laughs> 그러니까 네가 압박을 왜 느끼는?
아니 뭔가 웃기고 싶어. <laughs> 사람을.
혹시 찰스엔터처럼 재미없다에 긁히세요?
근데 아, 예, 긁히죠. 저는 제일 싫어하는 말이 진짜 지, 아, 노잼.
어.
<laughs> 아, 노잼이다. 진짜 진짜 싫어요. <laughs> 말을 하지 마.
아니 여기서 아무도 얘기 안 했는데 자기가 말하다 긁히고 싫어요?
어, 긁혔어? 여튼 아니 근데 저는 그냥 네 그래서 유도리 있게 저도 넘어가려고 노력하는데 예를 들어 예를 들면 이제 이를 깍 깨물고 알아서.
어. 어, 나 그거 궁금했어. 그게 긁혀서 그거 하는 건지. 근데 그거였구나.
네. 네, 원래 시초가 그거였어요. 아, 내가 알아서 할게. 근데 이거 너무 싸가지 없어 보이잖아.
아, 어, 어,
그래서 알아서 할게 하다가 <laughs> 알아서 이렇게 바뀌다가 이제 제가 잘 알아서 해볼게요.
어.
<laughs> 뭔가 이렇게 좀 사회성이 좀 네, 반영이 되는 거죠. 음.
아.
아니면은 아까 제이님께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긁으면 나도 긁으려고 노력하는 거 이렇게.
아.
응, 아니죠? 쫄았죠?
아, 그니까. 그니까 나도 그렇게 할까 봐 나중에. 어.
네, 약간 근데 이거는 뭐 친한 사이에서만 이렇게 하는 거고 제가 설마 뭐 공적인 자리에서 <laughs> 쫄렸죠?
매우. 음. 음, 음.
이러진 않으니까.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현수가 그렇게 하잖아?
어.
그럼 내가 긁혔던 게 풀려 갑자기.
그러니까 이게 그거지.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듯이 약간 이 감정이 <laughs> 부정적인 감정이 이렇게 <laughs> 곱해지면 긍정적인 감정이.
어, 대단한데? 그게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라고 <laughs> 표현하니까 되게 색다르다.
네. 그러니까 서로 서로 긁히니까 승화가 되는 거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서로 긁자 그냥.
좋네요. 네. <laughs> 은주는요?
안 친하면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고
음.
어.
그냥 화제를 돌려요. 다른 걸로.
음.
다음 우리가 얘기할 거. 그러고 친한 사이면 대답하죠.
음. 어떻게?
안 갚음? 어떡해?
똑같이. 만약에 현수님이 네네네 하면 나도 똑같이 네네네 이렇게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laughs> 꽤 많은 것 같아.
어.
어.
그래서 제, 제이랑 현수한테 많이 했을걸요?
아, 맞아요.
왜냐면 윤수님, 연님, 순유님 다 날 거의 안 긁으니까.
근데 나는 오히려 은주가 그 반응이 오면 좀 다행인 것 같아.
아, 안심이 되는?
아.
어, 왜냐면 긁혔다 수준이니까.
어, 어. 그러니까 반응이 오면 긁힌 거고 반응이 오지 않았어?
어, 근데 반응이 안 온다?
그냥 빡친 거야.
그럼 저, 어, <laughs> 그냥 됐어.
어, 어, 어. 그, 그 빡친 표정이 또 있으세요.
어, 그니까.
그래서 어, 맞아, 맞아, 맞아.
눈을 안 마주치지.
응.
그래서 그때 아, 됐다.
제가 최근에 은주한테 혼난 적이 있는데.
어. 혼나셨어요?
예, 예, 예.
혼냈어?
아니, 근데 이거, 이거는 근데 긁히는 게 아니라 아예 혼난 건데. <laughs> 그러니까 아예 혼난 건데 어쨌든 어떤, 어떤 일 때문에 어떤 일 때문에 혼났거든요. 그러니까 이 싸우는 영역이 아니에요. 그건 제가, 제가 명백하게 잘못해서 그냥 혼난 건데.
음, 음.
근데 은주가 진짜 극도로 차분하게 근데 제이야 이러면서 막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 근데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는 이렇게 해야 되고 음, 뭐 이렇게 하고 내가 막 아, 내가 무슨 얘기했었지? 그렇게 하면서 얘기를 하다가 이제 아, 막 진짜 내가 너무 미안하다 이렇게 했는데 아무 말도 안 했어. 침묵.
그거 어떻게 끝났어요?
음. 그냥 침묵하다가 그래. 약간 이런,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좀 더 하다 끝났어요.
통화를 여러 번 하셨나 봐요.
어, 하루 안에 <laughs> 많이 했어.
네. 네네.
그러니까 내가 이래서 관계성이 의심된다고 했, 어, 정색을 너무 어, 잘했어요.
그러, 그러고 전화를 한 번도 안 했어. <laughs>
아, 근데 제 주변에서도 은주랑 썸 타냐고.
많이 물어봐요. 내가 누구한테 얘기했지? 누구 언니한테나? 그 뭔 얘기하다가 이제 아 내가 뭐지? 그 연애를 하고 나서 은주를 잘 못 챙기나? 이러면서 했던 에피소드가 뭐였냐면은 이제 제가 최근에 점심시간에 산책 다녀오잖아요.
응, 응.
소화시키려고.
응, 응.
근데 그때 은주, 은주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나는 산책 아 산책 가야지 이러면서 내가 은주를 보면서 산책 가야지를 얘기를 했어. 얘랑 가려고. 근데 보통 산책 얘랑 가니까 근데 얘를 보고 얘기를 했는데 얘가 이제 그 접시를 닦으면서 안 나오는 거예요. 나 출입문 앞에 있는데.
응, 응.
그래서 <laughs> 앞에 있는데 이제 은주 보면서 어 산책 안 가? 이랬는데 은주가 너무 이제 그거 닦으면서 되게 약간 무표정하게 있다가 산책 안 가? 이러니까 너무 <laughs> 해맑은 표정으로 뛰어 어, 어 <laughs> 그치 봤지?
아, 맞아. 나, 나 그거 봤잖아, 옆에서.
다 봐. 다 보고 있어.
뛰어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걸 보고 너무 미안한 거야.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연애를 하고 좀 은주를 잘 못 챙기나? 약간 뭔가 좀 잘 뭔가 좀 멀어졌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거를 얘기를 했는데 어, 언, 언니였나? 아 언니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뭐야? 썸 타? 이러는 거야. 근데 왜 너는 가자는 얘기를 안 하고 왜 은주는 같이 가자는 얘기를 안 하고 둘이 서로 위 포지션에서 기다리고 있냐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 말 듣고 너무 웃었어. 어.
음.
음.
어.
왜냐하면 가끔 나가서 통화를 한다고 하니까 남자랑.
어, 통화하긴 하니까. 어. 남친이랑 <laughs> 남자랑?
아니 근데 은, 은주님은 그래서 나는 진짜 이 말 안 하는 배려가 진짜 많다고 생각해. 그래서 내가
아, 아.
음.
눈치채지 못하는 배려도 엄청 많다고 생각해.
맞아.
어, 어.
어.
맞아, 맞아.
네, 여기서
근데 그날 진짜 행복해 하셨어요.
어, <laughs>
어, 행복했어요.
드디어 약간.
어, 나는 못 봤네.
어, 현수 못 봤지.
나 진짜 미안했다니까, 진짜로. 그래서 연인님은 그러면 마지막으로
아, 연애 아직 안 했어?
아.
긁히면은 어떤 반응을 보이시는지.
아, 저는 그냥 긁히면?
근, 근데 아, 네.
아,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아무 말 안 하고 있거나 아니면 혹시 되게 안 좋은 상황으로 내가 긁힌 걸 누가 알아채서 <laughs> 계속 물어보면 그냥 웃으면서 아, 아니야.
응. 응.
아, 괜찮아. 어.
어, 어, 저 손동작 많이 본 것 같은데.
어. 아, 아, 근데
아,
아,
진짜 괜찮아. 어, 진짜
아니에요.
아, 아, 아,
아니에요.
괜찮아.
아니에요.
아, 근데 긁힌 걸 드러내는 게 약간 자존심 상하거나 이런 이슈가 있어요?
네. 그것보다 가끔 가다 약간 <laughs> 내가 생각해도 좀 이상한데 긁힐 때가 있으니까 그래서 <laughs> 최대한 드러내지 않는 게 하게 좋을 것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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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맞아, 맞아, 맞아.
아.
같아요.
혹시 그냥 막 이렇게 연님 할 때 있잖아요. 이거, 이것도 그것 중에 하나예요? 아니면 이건 아니에요?
아, 그거는 너무 혹시나 이렇게 예를 들어 전체 회의 상황이거나 하면은 누가 내 얼굴을 볼 수도 있잖아요. 근데 무표정으로 있는 것보단 미소를 띠고 있는 게 매너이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우리는 항상 이렇게 대각선으로 앉는데 둘이서 있을 때는 일하다가 눈이 마주치잖아. 그러면 연님 갑자기
<laughs> 아니, 무표정으로 바라봐 줄 수 없잖아. 근데 또 너무 어.
네, 나는 그게 좋아. 나도 같이 하게 돼.
어. 네.
되게 아무튼 그 미소는 제가 편안한 상태에 있다는
응. 아,
아.
뜻이.
다행이다.
그럼 그거는 이게 이를 드러내면 <laughs> 이를 드러내면서 하는 웃음 있잖아요.
좋네요.
한번 보여주시죠.
아,
아, 지금 방송을 위해서 많은 걸.
이거는요?
아니 근데 내가 진짜, 진짜 솔직한 이유 듣고 싶어요?
네. 왜요?
아니 근데 <laughs>
목소리 떨려.
좋은 의미 아니었어?
아니 근데 너무 <laughs> 제가 좀 그 소심하다면 소심하고 좀 이렇게 조심하는 게 많다 보니까 그 딱 제가 출근했을 때 여러분의 상태가 저한테 너무 중요해요. 그러니까 <laughs> 누가 좀 기분이 다운돼 있거나 그런 무드가 느껴지면
아, 맞아.
아.
맞아.
뭔가 나까지 좀 그런 거야. 그런데 한번 그 미소를 현수님한테 줌으로써 체크를 하는 거죠.
음.
오늘 기분이 어떤지.
진짜로?
아니, 아니 그래서 아니 돌이켜보세요. 요새 되게 저희 출근 시간이 계속 겹치면서 횡단보도에서 만나거든요.
예, 예.
근데 현수님이랑 딱 눈이 마주치면 전 항상 먼저 이렇게 웃어줘요.
전혀 몰랐지?
근데 진짜 보자마자 제가 그냥 이렇게 안 웃고 이러잖아요.
아니 연니 일단 인사부터 해. <laughs> 난 너 온 줄도 몰라 맨날.
그러고 이 표정을
그 바라 들어가면 알아요. 연희가 옆에 있는 걸.
아, 웃기네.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하고 그런 건데, 근데 요새는 그냥 뭐, 네.
어 그냥
아, 진짜 웃기네.
음.
아, 난 플러팅인 줄.
아.
아, 아쉬워라.
근데 왜냐면 내가 그 표정을 하면 네가 웃더라.
어머, 맞네, flirting.
<laughs> 아니 그게 아니야. 그 표정.
썸은 둘이 타지! 썸 둘이 타지, 이제!
아, 진짜 겁나 웃기다.
우린 아니고, 이제 너네 둘이지.
아니 근데 아니 왜냐면 이렇게 둘이 서로 또 조심을 해요.
아, 진짜 겁나 웃겨.
왜냐면 서로 싫어하는 걸 아니까.
그치. 그치, 그치.
<laughs> 근데 내가 이 표정을 했을 때 얘가 표, 기분이 안 좋아 보였던 적이 없어. 그래서 약간 어,
반응이 제일 좋죠.
아.
안전장치처럼.
음, 맞아.
아, 네 그런 게 있죠. 그렇구나.
좋으네요.
네.
네.
바라, 바라에 오면 <laughs> 기분을 살피긴 하지.
아. 아니, 그러면은 어차피 저희 녹음 스튜디오 시간도 많이 남았는데 하나 더 해볼까요? 그러니까 저희가 사담을 많이 하잖아요, 또 회사에서. 그래서 나오는 반응들도 있는데 그냥 그 일상생활에서 말고 회사에서 이 말을 하면 긁힌다. 이 말을 들으면, 어, 이 말을 들으면.
다른 사람이?
일하면서.
어, 일하면서. 그것만 조심하게. <laughs> 그거라도.
그치,
아.
어, 그거라도 좀 조심하자.
안전장치를 찾.
그럼 약간 상대가 조심해줬으면 하는 그런 걸 얘기하면 되는 거야?
어, 조심해줬으면 하는. 아, 근데 그럼 너무 진지해지니까. 아니, 회사 다니면서 약간 살짝 긁혔던 말?
음,
음.
회사.
말이나 행동?
어, 근데 사담할 때 나왔던 거 말고.
음,
어.
음.
음.
공적으로.
어, 공적으로. 누가 봐도 공적으로 업무 얘기만 하는데 갑자기 긁힌 거.
그러면 딱 자기가 긁히는 그걸 말하고 그거에 대체가 될 만한 걸
어, 그래, 그래.
아, 그래, 그래, 그래.
만들자.
그러자.
음. <laughs> 아 근데 이거는 말하면 놀릴 것 같아.
해봐.
<laughs> 지금 벌써 표정 좋아졌잖아.
뭐.
논리 자세.
뭔데?
그러니까 저는 <laughs> 아 그럼 회의록은 연님이 써주세요.
나도 근데 그 생각했는데.
진짜?
<laughs> 아니 왜냐면은 너무 그러다가 갑자기 내 이름이 불려서 일단 <laughs> 일 차 그냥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은 상관없어.
당연하게.
그냥 내 이름이 갑자기 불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앞으로는
뭔가 일정한 주기가 있으면 좋겠다.
돌아가면서 좀 쓸까요? 네.
아니 아니 그런 거 아니고 회의록 쓰는 거 전 좋아요. 그래서 회의록 누가 쓸까요? 하면 제가 아 제가 쓸게요.
아, 아, 오케이.
이렇게 할게요.
아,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연희가 제일 제가 원하는 정보를 제일 잘 써요.
그냥 깔끔하게 딱 간결하게 쓰니까.
어. 어, 깔끔하게 간결하게. 그리고 가끔 이제 이 정보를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다른 거를 쓰는 경우가 좀 가끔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물론 제가 한 번 더 말하거나 제가 한 번 더 쓰긴 하지만 그냥 굳이 그런 말을 할 필요 없이 연희는 알아서 넣어주니까 그냥 그게 제일 편한 거죠.
음.
네.
난 안 긁히는데?
진짜.
아 진짜
왜 저래
거짓말하지 마.
진짜.
진짜.
박현수.
그냥 누구랑 비교당한다고 느낄 때?
음.
아, 진짜 싫어.
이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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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요. 그러니까 뭐 근데 우리 안에서 물론 비교를 하고 싶어서 또는 대놓고 비교를 하고 이런 정말 이런 말은 안 하지만 약간 내가 그렇게 받아들일 때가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럴 때 좀 그 긁인가? 근데 이게 약간 되게 빈정상하는 <laughs> 긁인 것 같아.
음. 아, 근데 명확하게 뭔지 알면은 이렇게 다 대사가
음, 음.
아,
있으면은 좀 이, 뭔가 좀 안 할 것 같은데 근데 그 상황이나 뉘앙스라고 하니까 좀 잘 체킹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어? 그때 가서 하면 안 되나?
<laughs> 그때 가서는
그때 가서
근데 최근에 진짜 뭐 긁힌 적은 진짜 없어서 제가 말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없어요. 어. 아, 저는 아, 약간 너무 수현이한테 죄송한데 어떡하지?
네, 없는 사람 치고 하실래요? <laughs> 내가 너무 궁금해.
아니 근데 저 이거 수현이한테 말했어요. 응.
뭐?
말했는데 <laughs> 미팅을 외부 미팅을 하는데 이제 같은 팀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외부 기관의 그 그러니까 제 의견보다 외부 의견의 의견을 좀 더 막 뭐 이렇게
음.
음,
하면은 그게 뭐 실제로 좋으면은 당연히 그게 채택되는 건데 근데 그 외부 미팅을 했을 때 뭔가 무시당하거나 바로 기각당하면은 바로 기가 죽어요, 제가.
음, 음. 아, 근데 그럴 수밖에 없지.
그래서 그, 그 미팅 때 아무것도 좀 잘 못하겠어요. 아, 말도 잘 안 하게 되고.
아, 어. 기죽어서?
어, 기죽어서.
그건 누구나 그럴 것 같아.
어, 어, 어.
어,
어. 그래서 <laughs> 한번 말씀을 드렸다.
그래서
네. 음.
약간 그런
좋네요.
음.
말씀을 하실 때 어떻게 해주시면 좋겠는지.
어, 그냥 이, 근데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해볼까 했을 때 이렇게가 내 의견이 아니면 아, 아닌갑다 할 것 같아요. 어.
음,
어, 내 의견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상대방 의견이 좀 더 괜찮은 것 같다 이렇게 하면은 뭐 저게 더 괜찮은가 보다.
음.
음.
<laughs> 수영 얼굴 빨개지 우시는 거 아니죠? <laughs> 어.
어, 울지 마.
근데 근데 이거는 이제 뭐 제가 수녀님이랑만 외부 미팅을 나가는 거니까 수녀님이랑만 있었던 에피소드지만 누구랑 나가도 어, 저도 좀 그렇게 안 하려고 좀 하는 편이고, 왜냐면 제가 그걸 싫어하니까. 어, 그리고 누구랑 나가도 어, 그쵸. 그렇죠. 아, 그러면 사장님 얘기해 주세요.
네.
음. 이 말을 하면은 우리 중에 우리가 이 말을 했는데 긁혔다.
어, 긴장돼.
어, 나도 긴장. 나 갑자기 배 아파. <laughs> 아, 미친.
그냥 배 아픈 거 아니야?
<laughs> 긁혔어, 나 지금.
되게 여러 번 얘기해서 다 알 텐데.
아, 아니요.
아, 아 아니요.
어, 아니요.
진짜? 이거 진심이에요?
음, 음.
그걸 진심이 아닌 줄 알았다는 게 너무.
얘기를 많이 한 제가 지금 너무 놀라서. 그러니까 뭘 얘기했을 때 그냥 일단 아니요라고 먼저 대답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아니요 하잖아요, 최연님.
어, 맞아.
근데 타격감이 너무 좋으셔서 제가 <laughs> 제가 막 어, 아닌데요?
그러니까 이 말이 더 킹받는.
하면은 소연님이 약간 그 놀란 햄스터 짤 아세요? 그렇죠. <laughs> 난 너무 즐거운 거야. 아니 그러고 되게 네 저렇게 진지하게 생각하신다는 걸 알게 된 뒤로 저는 하지 않습니다.
아, 너무 웃겨. 안 해요?
네, 네 저는 저걸 들은 뒤로는 안 해요.
오.
네, 저희가 어, 이 긁 포인트에 저희가 얘기를 할 게 굉장히 많을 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한 시간 십오 분간 무려 저희가 녹음을 해봤는데 이렇게 긁힘 포인트를 얘기하다 보니까 좀 한층 더 후끈해진 <laughs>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오.
그래서 어, 소감을 저희가 에피소드 일에서는 얘기를 돌아가면서 해봤는데 오늘은 소감 말고 어, 약간 어떤 선언 같은 걸 하면서 마무리해보는 게 어떨까 <laughs> 싶습니다. 그래서 네, 선언.
선언이요?
그래서 앞으로 나를 긁으면 땡땡땡 하겠다. 예를 들어서 앞으로 나를 긁으면 손절치겠다. 앞으로 나를 긁으면은 뭐 때리겠다. 아니면은 혹은 앞으로, 앞으로 나를 긁으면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할 테니 너는 이렇게 이렇게 하거라. 약간 뭐 이런 거.
하거라.
하거라. 하소서.
이리 오거라.
<laughs> 아. <laughs> 예, 예. 한번 선언을 잠깐만 약간 다들 생각을 해보시고. 음.
너무 진지한데 일을 좀 이렇게 진지하게.
음.
그 완전 그
어, 긁히셨어요?
그러면 저부터 할게요. 앞으로 나를 긁으면 알아서 할게. <laughs>
어.
오, 영광인데?
네.
어? <laughs> 뭐가?
알아서 할게. 네.
앞으로 날 긁으면 극선언을 하겠다.
어.
어.
그럼 와서 사과해라.
어.
어. 근데 이게 어, 깔끔하다.
어.
음.
아, 극.
그래서 제가 긁히면 하겠습니다.
아, <laughs> 어, 괜찮다.
어, 괜찮다.
괜찮다.
어, 어,
네, 네.
어.
진짜.
근데 나 이것도 너무 인프제 모먼트 같아. 알 수 없다고 하니까 이렇게 해주는 것 같아. 배려해서.
어.
어.
맞아요.
<laughs> 아무튼 어, 좋아요.
앞으로 저를 긁으면 더 긁어주겠다.
어.
아!
기대해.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요. 해주시죠.
앞으로 나를 긁으면 웃어줄게.
뭐가 진실인지 모르게 해주세요.
아, 이제 flirting 아니고.
아, 저 마지막 말이 너무 웃겨.
네.
어, 네, 마지막까지 진짜 웃기고 후끈한 녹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긁 에피소드는 여기서 마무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 같이 마무리 멘트하면서 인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주제가 나만의 긁힘 포인트이고 여러분들이 똑같이 우리들의 수다 하면은 끝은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만의 긁힘 포인트, 우리들의 수다.
우리들의 수다.
끝!
그걸 먹으면 그냥 행복해.
옛날 짜장도 근데 좋아하고 유니 짜장도 좋아하고.
보니까 유부초밥이 두 개 남아있는 거예요. 그거 한 사십 개 있었거든요.
제 모든 게임 아이디가 초밥과 관련된.